생각이 내가 감당이 안 될 때는 어떡하라 그랬어요? 번뇌, 번뇌죠. 생각이 감당이 안 되는 게 번뇌지 뭡니까? 그러니까 생각이 일어나는데 내가 하나도 불편하지 않다 그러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생각이 계속 일어나는 것이, 또는 감정이 계속 일어나는 것이 내가 감당이 안 돼. 힘들어요. 그러면은 생각의 차원, 이 번뇌라는 것은 생각의 차원에 있는 일들입니다. 이게 생각의 차원에 있는 일들이에요. 뭐 다른 거 없어요. 이거 생각이라는 카테고리 안에, 생각이라는 프레임 안에 있는 일들이에요. 생각이라는 차원, 생각이라는 플랫폼에 있는, 생각이라는 기차, 열차 안에 있는 현상들입니다. 번뇌, 생로병사 다 이런 것들이, 괴로움, 고 이런 게 다 원래 실체가 있는 게 아니고 괴로움이라고 정해져 있는 어떤 무엇이 있는 게 아니고 괴로움이라는 이름이 있죠. 괴로움이라는 이름, 괴로움이라는 판단이 있죠. 괴롭다는 건 판단입니다. 여러분 판단이에요. 무슨 괴롭다라는 게 정해진 다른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내가 판단한 겁니다. 괴롭다라는 이름을 판단한 거예요. 근데 그런 게 모두 어디에 있느냐? 이 생각이라는 이 안에는 생각밖에 없죠. 이 생각이라는 그릇 안에, 테두리 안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생각이라는. 그러니까 이 생각이라는 테두리 안에는 생로병사가 있는 거예요. 괴로움, 우비고뇌. 여기에서만 이렇게 나오면 생각이라는 이 테두리 안에서 이게 나온 거죠. 이렇게 나오면 여기 생각이 있어요, 없어요? 이게 없죠. 여기는 생각이 없어요. 생각이란 차원에는 라는 것은 여기 감정, 마음, 이런 마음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게 마음이라는 차원. 근데 마음이라고 이렇게 또 정해놓으면 또 이게 또 포괄적이 돼가지고, 여러분들이 또 남 얘기처럼 느끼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작용하는 생각이라는 거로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 건데, 어쨌든 마음이라는 이 그릇, 테두리, 차원, 생각이라는 이 차원, 이 안에 모든 게 다 있는 거예요. 우리가 판단하는 건 모두 마음의 작용, 즉 생각이라는 차원에 의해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 바깥을 경험하는 일을 해야 돼요. 생각을 할 때는 운동에너지가 없다 그랬죠? 움직이면서 생각하기가 거의 힘들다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바깥으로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몸을 움직이면 돼요. 운동을 하면 됩니다. 그래도 계속 생각이 나다 그러면 더 심한 운동을 하세요. 더 심한 운동. 그럼 생각 못 해요. 그래서 군대 갔다 와본 사람은 알지만 PT 체조라는 게 있어요. PT 체조. 그럼 피가 나고 알이 배고 뭐 이런다고 그래요.
유격훈련할 때 이제 유격훈련 자체는 힘들지 않습니다. 근데 유격훈련을 하면서 그 대기하고 이거 얼차례라고 하는데, 뺑뺑이 돌고 팔굽혀펴기 하고 이런 그 과정이 그렇게 힘들어요. 과정이 유격훈련. 왜 그렇게 시키냐? 이게 몸을 그렇게 움직이고 피곤하게 안 만들면 이 생각을 많이 해가지고 사고가 일어납니다. 사고. 유격훈련하는 거는 여러분 계곡에서 이렇게 막 계곡과 계곡 사이를 막 밧줄로 이렇게 막 타고 내려오고 그러는 거 있죠? 엄청나게 다 무서운 겁니다. 위험한 거죠. 이 생각을 지가 판단을 많이 하는 생각의 차원에 있으면 여기서 사고가 나요. 떨어져 죽거나 다치거나 이래요. 그 생각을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몸뚱이를 굴리는 거예요. 아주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거 그대로 적용하면 돼요. 그래서 생각에너지에서 내가 힘들어서 못 견디겠다. 견딜만 하면 그냥 괜찮고, 못 견디겠다 그러면 운동에너지 쪽으로, 운동에너지, 운동의 차원으로 위치 이동을 하세요. 간단합니다. 이걸 안 하려고 하니까 문제지. 그러면 이게 이렇게 정해진 이렇게 무슨 이 차원의 간격이 있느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거 그림을 그려지는 이게 지금 하늘이죠. 하늘. 허공이죠. 이게 다 허공에 있는 겁니다. 허공에 있는 거예요. 또 이렇게 생각의 차원이 따로 있고 운동에너지 차원이 따로 있다고 또 이렇게 생각하죠. 그냥 허공에 이렇게 지금 일시의 허공으로 바뀌었죠? 생각의 차원 바깥은 허공인 거죠. 근데 설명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반복만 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